보세요.
와, 여기 지금 길 잃은 여자가 있어요. <laughs>
꼬셔서 데려오세요, 그럼.
아,
광년, 광년.
광년. 맨발인데 백인. <laughs> 광년. 야, 재밌는 친구야, 저 친구. 광년, 그래, 광년. <laughs> 여기 오토바이 있다. 오토바이, 오토바이 있다.
제가
아, 오토바이가 나 노린다. 야, 야, 너 나 복수한다. 내 친구들이 너. 어? 야, 야, 광년이가 나 죽인다. 기절, 기절. 기절 시켰어.
여기 앞에 나무 앞에 이 나무 앞에 여기 밑에 방향 NE 쪽 앞에 기절.
한 명 맞췄음.
하나 기절.
제가 올라갈게요, 이거.
한 명 킬. 죽였어. 여기, 여기.
이 바위 뒤에 하나 있어.
여기 하나 죽였고.
바위 뒤에, 바위 뒤에.
바위 돼?
네, 이 앞에 있는 바위 뒤에 하나.
我出来了。
난 뒤에 보고 있을게.
쟤는 위에 봐야 돼, 위에.
위에 봐야 돼.
내가 돌아가 볼게.
엎드렸다. 바위 뒤에 있어. 하나 기절. 바위 뒤에 계속 쏴줘.
네, 지금 둘 기절이에요, 둘.
5명 남았어요, 아직.
또 살리겠지, 저거? 195도 S방향. 있네, 있네.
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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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있어. 킬했고요. 바위 뒤에 하나 서 있다.
기절, 기절, 기절. 아, 나 쏜다, 얘들. 오케이, kill, kill, kill. 지금, 나 총 맞았거든?
죽였고요.
딴 데서? 언덕에서 내려온다. 언덕에서 내려와.
발견만 되면 이거 끝나는 건데.
쫄리겠다, 이거.
제가 수류탄 여기저기 던져볼까요? 던집니다.
없어.
개쫄리겠다.
여기다.
어디요?
오, 네.
와, 치킨이다!
킬이다.
우와.
야.